아즈텍 트레저 헌트에서 메소아메리카 전사와 함께 숨겨진 보물을 차지하세요. 보물을 찾는 액션은 신전 기슭에서 시작됩니다. 전사, 검, 황금 조각상, 아즈텍 가면 등의 심볼이 최대 오 배의 당첨 가능성으로 여러분을 이끕니다. 가면은 당첨 조합을 확장하는 와일드 역할을 하며 최대 오십 배의 배수를 가진 수집 심볼로도 작동합니다. 머니 아이콘은 십 배에서 천 배의 값을 가지며 와일드와 함께 등장하면 해당 값이 수집되어 지급됩니다. 다 개 이상의 머니 심볼이 등장하면 프리 스핀 보너스가 활성화되고 모든 캐시 값이 보물상자에 수집되어 와일드가 나타날 때마다 지급됩니다. 기대할 수 있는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. 머니 심볼 다섯 개를 랜딩하면 아홉 개의 프리 스핀을 획득합니다. 프리 스핀 라운드에서 모든 머니 심볼의 값은 보물상자에 모이며 와일드가 등장할 때마다 총합이 보상으로 지급됩니다. 와일드는 최대 오 배의 배수와 함께 등장할 수 있어 당첨 가능성을 크게 높여줍니다.